본문 내용입니다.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공자는 72명만 통회시켰고 석가는 500명을 통쾌하였으나 도통을 얻지 못한 자는 다 원을 품었도다. 나는 마음을 닦은 바에 따라 누구에게나 마음을 밝혀주리니 상제는 7일이요, 중제는 14일이요, 하제는 21일이면 각기 성도하리니 상등은 만사를 임의로 행하게 되고 중등은 용사의 제한이 있고 하등은 알기만 하고 용사를 뜻대로 못하므로 모든 일을 행하지 못하느니라 하셨도다. 공자는 유교의 시조이며 학문, 사람들이 추구하는 사상, 인의예지신, 유교 사상을 뜻하며 사상적 깨달음으로 인해 통회한 수가 적으며 지식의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석가는 불교 창시자이며 대자 대비 중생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겼습니다. 마음을 닦았기 때문에 많은 수가 통회했으며 마음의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상제님께서는 마음을 닦은 바에 따라 누구에게나 마음을 밝혀주신다 하셨습니다. 지식의 깨달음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깨달음이 더 크고 중요하다 하신 것입니다. 원을 품은 자는 완전한 도를 몰랐기 때문에 원을 품게 된 것입니다. 상제는 만사를 임의로 행하고 인을 맞았으며 완전합니다. 중제는 만사에 제한이 있으며 인을 안 맞았고 불완전합니다. 하제는 알기만 아는 흰무리에 속하며 인을 안 맞았으며 불완전합니다. 상중하의 구분이 있으니 마음을 잘 닦아 상제를 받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이들 중에서도 잘하면 올라갈 수 있고 못하면 떨어지기도 합니다. 성경적 표현으로 양과 염소를 가려내시는 것입니다.
다음 본문입니다.
어느 때 상제님께서 종도들에게 보습금강경, 청산개고려, 기후기력액, 무흥단주절을 외워주시니라.
한문 풀이입니다.
걸음보, 그칠지, 밟을달, 환해님께서 오시다. 모을습, 제방변수, 합팔, 합, 입, 구, 모일집, 도를 전하여 사람들을 모아. 쇠금, 사람인, 임금왕, 여덟 팔, 여러 명을 후천을 다스릴 자로 정하시고. 구셀 강, 성칼도방 도 산등성이 강, 매산, 멀경, 초두머리 초, 실력을 갈고 닦아 군자가 되기 위한 힘든 수도 과정을 겪어 굳건하게 만들어. 펴경, 날일, 서울경, 후천을 열게 하신다.
풀을 청, 후천에, 매산, 들기 위해서 오르기 위해서, 모두 개, 흰 백, 견줄비. 모든 것을 백지와 견줄만큼 깨끗하게 만들어. 뼈골, 멀경, 한일, 뚫을 곤, 뼈사이 살, 긍, 덮을 멱, 육달월, 월. 하늘에 계신 상제님 말씀을 뼛속 깊이 새겨라. 남을려, 남겨라, 새겨라. 극이, 한 가지 공, 초두머리 초, 한일, 여덟 팔, 두기. 일심으로 군자가 되는 과정에 두 마음을 버리는 것. 뒤후, 조금 걸을 척, 작을요, 뒤처져 옳지. 그 깨달음이 늦었다 하더라도. 말탈기, 말마, 뚫을 곤, 한일, 연하발화, 기특할 기, 클대, 오를가. 당나귀여. 말마, 성씨로. 말타듯 열심히 수도에 정진하여 후천의 씨가 되는 군자가 될 수 있다. 송객, 진면 각각 각, 각 성씨의 씨가 되기 위해. 없을 무, 넘침과 사심 없이. 일흥, 깍지 낄 국 한 가지 동. 일심으로 받들어야 하며. 다만 단, 사람인변인, 아침 단, 날일, 한일. 군자가 된다는 것은 머뭇거릴 주, 발족족, 입구, 그칠지, 목숨수, 선비사, 장인공, 한일, 마디촌. 군자가 곳곳을 다녀 머뭇거릴 저, 발족족, 입구, 그칠지, 나타날 저, 초두머리, 초, 놈자. 상제님 말씀을 전하고 행하는 데 있어 목숨을 다하여 주저함이 없어야 군자가 될 수 있다.
전체 해석입니다.
환해님께서 오시어 도를 전하여 사람들을 모아 여러 명을 후천을 다스릴 자로 정하시고 실력을 갈고 닦아 군자가 되기 위한 힘든 수도 과정을 겪어 굳건하게 만들어 후천을 열게 하신다. 후천에 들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백지와 견줄만큼 깨끗하게 만들어 하늘에 계신 상제님 말씀을 뼛속 깊이 새겨야 한다. 일심으로 군자가 되는 과정에 두 마음을 버리는 것, 그 깨달음이 늦었다 하더라도 열심히 수도에 정진하면 후천의 씨가 되는 군자가 될 수 있다. 각 성씨의 씨가 되기 위해 상제님의 뜻과 말씀을 일심으로 받들어야 하며 곳곳을 다니며 상제님 말씀을 전하고 행하는 데 있어 주저함 없이 목숨을 다해야 군자인 것이다. 지금까지 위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